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우치무라 간조라는 유명한 일본 신학자분이 계시죠. 이분에게 한 신학생이 찾아와서 하소연을 했답니다. 이렇게 말했대요. 저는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적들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는 이야기, 죽은 사람을 살리셨다는 이야기, 게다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들을 지금의 제 신앙과 지식으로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이런 내용들을 모두 제외한 뒤에 상식적인 이야기들만 가지고 성경을 공부하면 안 될까요? <laughs> 신학생이 이걸 못 믿으니 큰일이죠. 어, 사실 믿음이 없고 하나님을 향한 체험이 없는 사람이 성경의 기적을 믿기는 어려울 겁니다. 뭐 이 신학생이 언급한 기적뿐이겠습니까? 예수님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긴 이야기. 이거를 무슨 수로 믿겠어요? 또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육 일간 돌고 칠 일째 일곱 바퀴 돌고 열세 바퀴 도는 순간에 성이 무너져 내렸다. 이거 인간의 이상으로 이해하기 어렵죠. 가나안과 전투를 벌이는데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져요. 이 쏟아지는 우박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너뛰고 가나안 사람들만 골라서 맞춘다. 이게 어떻게 믿어지겠습니까? 뭐 애초에 출애굽 자체도 마찬가지죠. 애굽은 그 당시에 초일류 강대국입니다. 맞설 나라 자체가 없어요. 그런데 노예살이하는 히브리인들이 탈출을 한단 말이에요. 열 가지 재앙을 모세 통해 하나님이 내리시잖아요. 물을 피로 만드시는 사건 첫 번째죠. 개구리 떼가 올라와요. 그 다음에 티끌을 쳤더니 이로 변해요. 파리 떼가 들이닥쳐요. 동물들에게 전염병이 돌면서 죽어 넘어갑니다. 사람들에게 악성 종양이 생겨서 쓰러져요. 우박이 쏟아지면서 식물들 다 망가지고 야외에 나와있던 양과 소도 죽음을 당해요. 그 다음에 땅 밑에 있던 싹들이 돋아날 무렵에 메뚜기 떼가 들이닥치면서 다 뜯어먹어요. 흑암이 닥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고센 땅만 멀쩡하고 나머지 땅이 전부 다 깜깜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열 번째 장자의 죽음까지 엄청난 재앙이 쏟아지잖아요. 그리고 이 재앙에 두 손 두 발 들은 바로가 나가도 된다고 그러잖아요. 뭐 그 이후에도 기적은 계속 일어납니다. 자, 나갔어요. 나간 다음에 무료 노동력이 빠져나가니까 아깝잖아요. 병거들 동원해서 군대 동원해서 추격전을 펼칩니다. 근데 밤새도록 동풍이 불면서 홍해가 갈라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요. 쫓아던 애굽 군대의 병거들은 바퀴가 벗겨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간 다음에 홍해 물이 위력을 회복하면서 애굽의 병거들, 이 병사들이 수장됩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이상한 소리를 내요. 그게 갈대바다다. 사람이 건널 수 있는 곳이다. 그게 말이 안 되는 해석인 이유가요. 아니, 사람이 건널 수 있는 그런 곳에 애굽의 군대가 빠져 죽었다. 애굽의 병거들이 다 수몰되었다. 그게 더 이상하네요. 그게 더 기적이네요. 아무튼 이런 식의 기적 이야기들이 많고 인간의 이성의 한계를 넘어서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깨웃깨웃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신학생이 그렇게 깨웃깨웃 하니까 문제죠. 그리고 그런 기적 이야기를 빼고서 상식적인 이야기로만 성경을 공부하고 싶다고 그러니 문제죠. 그때 우치무라 간조 선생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성경에서 사람의 이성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기적들을 모두 다 뺀다면 딱 두 장이 남습니다. 바로 성경의 앞표지와 뒤표지입니다. 그래서 성경 모든 곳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기적이 담겨져 있고 그걸 빼면은 성경은 빈 껍데기가 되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도 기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믿고 따르고 섬기는 사람에게, 헌신하며 기도하며 부르짖는 사람에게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이 방송을 들은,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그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을 소개할게요. 임현수 집사님, 제이 비정통상 속히 선순환 구조가 되게 하옵소서. 버릴 것 과감하게 버리고 주시는 새로운 것 잘 취하게 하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해지고 항상 거룩 성결하게 하옵소서. 권윤정, 임혜진과 같이 선교제자로 잘 세워지게 하옵소서. 중고등부 부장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전도 제자 양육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다 본질적인 기도 제목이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임현수 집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기도합니다. 선교 비전을 놓고 기도합니다. 가족들이 선교 제자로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전도훈련, 또 하나님 아버지 제자훈련, 이 부분에 성장해 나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이 갈급함, 목마름을 가지고 있는 임집사님 기도 제목 응답하셔서 하나님 모두 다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는 축복의 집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선교 열정이 불타오릅니다. 그 불길이 주님 재림하신 날까지 절대로 희미해지거나 꺼지지 않게 하시고 가면 갈수록 더 활활 불타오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교 열정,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정입니다. 강정숙 집사님, 심장에서 열이 나신다고 그래요. 머리 쪽도 좀 어려우시고요. 빈혈이 심하십니다.
한 달 사이에 응급실을 두 번이나 갔을 정도면 뭐 상당히 힘든 거죠. 얼마나 기운도 없고 지치겠습니까? 그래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낙심하지 않고 매달려 기도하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강정숙 집사님 능력의 손으로 만져 주시옵소서. 치료의 광사를 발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유하는 광사를 발하리니 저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다. 이 말씀 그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 기적을 경험하여서 우리 강 집사님이 마음껏 주님을 섬기며 마음껏 기도하며 마음껏 헌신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김은희님, 저희의 딸이 난소에 물혹이 생겨서 아직 결혼하지 않아서 수술도 안 되고 약물 치료 중인데 출혈이 있어서 힘들어합니다. 치유의 기도 부탁합니다. 어, 딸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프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딸의 난소에 물혹이 생겨서 출혈이 있습니다. 아직 결혼하기 전이라 또 수술하는 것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나님, 수로보니게 여인이 딸 때문에 가슴앓이하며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예수님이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치유하시고 기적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김은희님, 이 간절한 기도 제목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령한다. 딸의 몸에 있는 난소의 혹 제거될지어다. 줄어들지어다. 치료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시옵소서. 기적의 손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창조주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 주시옵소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어, 김원용님 기도 제목 내놓으셨습니다. 병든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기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인후염과 자궁하수증과 방광의 약함을 치료해 주시기를 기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인후염, 자궁하수증, 방광의 약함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후염 때문에 고생을 합니다. 하나님, 자궁하수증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방광의 질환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나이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리라.
하나님, 손을 대고 기도할 때 치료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만이 아닙니다. 부흥사만이 아닙니다. 기도원 원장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 누구나 스스로가 손을 대고 기도할 때 하나님 고쳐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인후염 고쳐주시고 자궁하수증 고쳐주시고 방광 고쳐주시옵소서. 예수님이 합니다. 회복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주님 영광 보여 주시옵소서. 집회를 다닐 때 많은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는데 이 유튜브 채널 통해서도 계속 일어나는데 더 많이 이 병자가 일어나는 기적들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행복지킴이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응답돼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쌍둥이요 하고요. 감사합니다. 저도 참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메일을 보내주셔도 됩니다. 카톡 그쪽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역사하시고 치료하시고 강건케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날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